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일곱 시간 조사 내내 모든 혐의 부인, 일, 이 차례 추가 소환, 구속영장은 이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예상했던 결과입니다. 네, 일곱 시간 조사 내내 모든 혐의를 부인했다. 네, 결국에는 경찰의 예, 빠른 판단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자하고는 말이 통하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자하고 대화를 해보면은 계속 거짓말하고 지할 말만 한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자가 인정할 리 없죠. 그러니 이자 말을 듣는 것은 사실상 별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뭔가 대화라는 것은 조사도 진실이 있어야지 그 뭔가 의미를 찾아갈 텐데 이 진실이 전혀 보이지 않는 거죠. 이자는 계속 거짓말로 사회에 무리를 일으켰고 지금도 신도들에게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참, 그러니까 그 믿는 신도들이 있으니까 그 재미가 들린 거죠. 네, 일반 사람들한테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내가 재림 예수다, 내가 창조주다 막 이러면은 진짜 사람들한테 뭐 저 어? 귓방망이 안 맞으면 다행이죠. 네, 그런데 그 아주 세뇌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그 같은 에, 이 부역자들이 있는 거죠. 이 부역자들도 경제 공동체 요 부분을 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 부역자들과 그리고 요 거짓 신인이 합세해가지고 계속 공동으로 집단 세뇌를 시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또 토요일 일요일 방송에서는 무슨 말을 할까, 정말 또 이제 가스라이팅에 들어가겠죠. 어, 또 그러면서 또 뭐, 어? 불로 우유 가지고 난리를 치면서 또 세뇌한 것처럼 또 이번에는 이 물, 예? 불로 뭐 약수다 해가지고 또 이거 가지고 또 사람들 이탈 방지하고 이번에도 비공개 소환하려고 요구하고 했지만 결국에는 공개 소환이 됐고 더 많은 방송 보도가 나왔어요. 더 많은 방송 보도가. 앞으로 일, 이 차례 더 소환이 있다 하니 이거 기자들이 계속 주시할 수밖에 없는 정황이고, 경찰은 이제는 비공개 소환이 아니라 공개 소환을 원칙으로 해야 한다. 도저히 안 된다라는 판단을 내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빨리 검찰에 송치해야 됩니다. 검찰에 송치하고 빨리 검찰은 기소해버려야 돼요. 기소해서 판사가 그냥 판정을 내리게끔 해야 됩니다. 이자는 뭐 말할 가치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잖아요. 네, 박근혜 결혼하기로 했다, 뭐 응, 이병철 양자, 박정희 비선, 뭐 또 응? 한국 대표로 유엔 어, 저 부시의 만찬에 참여했다, 뭐 유엔 사무총장 후보였다, 이때도 계속 거짓말하고 이자에게 반성의 기미가 보였습니까? 안 보이니까 그냥 구속영장 청구해가지고 구속해버리고, 구속하고 나와서도 정신 못 차리고 또 더 큰 거짓말 해가지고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응? 자기가 우주를 만들고 저 해와 달을 다 만들고 그런, 그런 거짓말을 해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자하고는 말이 통하지 않는다. 그 경찰이 일, 이 차례 추가 소환한다 할지라도 이거 어떻게 보면 시간 끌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진정으로 이자에 대해서는 빨리 검찰로 송치시켜버리고, 그리고 에, 검찰도 빨리 기소해가지고 재판으로 넘겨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자는 빠른 시간 내에 재판받아가지고 심판을 받아야 된다. 이 심판이 이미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구속영장이 발부돼야 된다. 이자가 지금 문제가 보세요. 고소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신도들을 고소했다. 그러니까 이자 돈이 많으니까 전에도 재판 때 보면 법무법인 세 개를 자기 변호인으로 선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대항을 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또 변호사 세 명을 선임해가지고 그래갖고 천원의 기적도 말도 안 되는 거를 응? 가지고 처벌하기 위해서 그렇게 움직이다가 결국에는 경찰에서 저 변호사 세 명이 고발장을 넣었지만 그냥 혐의 없음, 네, 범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자가 이 사회에서 계속 저 신도들에게 지금 공갈로 뭐 고발했다, 뭐 무고로 고발했다 이러지 않습니까? 계속 무리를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자는 빨리 구속영장을 청구해가지고 완전 강제 수사로 돌입하고 추가로 압수수색에 들어가서 계속 지금 이자에게 그 의혹이, 의혹으로 잡히고 있는 혐의에 대해서 총체적인 구속영장이 이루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